살사 댄스를 <laughs> 추고 왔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일이죠? 웰니스 운동과 건강이라는 수업을 듣는데 저는 이런 수업인지 모르고 갔는데 갑자기 살사 댄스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이번에 기본 베이직 수업 해가지고 남자들이 이렇게 동그랗게 서 있고 여자들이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땀이 땀이 나가지고 진짜 너무. 근데 저는 또 재밌고 해가지고 계속 할 것 같은데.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응.
내려갑니다. 일 층 문이 닫힙니다.
개강하는 날부터 아주 이리저리 바쁩니다. 제가 이 책을 거의 하나도 안 써가지고 에브리타임에 올리는데 드디어 연락이 와서 직거래를 하러 갑니다. 확실하게 됐네? 바람이 불어가지고. 제가 진짜 좀 다이어트를 해야 되거든요. 이번 주 금토 제주도를 가가지고 다이어트를 해야 돼서 저녁은 단백질 쉐이크를 먹겠습니다. 여러분 폭군의 셰프 보시나요? 은근 재밌더라고요. 티비에서 봤는데 재밌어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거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적혀있고요. 언니랑 똑같이 한 달에 두 번 정도 다 생명, 신조은, 생년월일 이천오 년.
위버스 셀렉션 데이 택배 와가지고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는 특전입니다. 예쁘다.
음, 티어스 바이. 음, 이렇게 인터뷰 적혀있는 거. 음. 나중에 차근차근 읽어볼게요. 음, 도훈, 영재, 현진, 지훈, 현민. 음, 멤버별로 스티커가 있네. 귀엽다. 도훈이, 영재. 완전 데뷔 때부터 다 있으니까 너무 추억 돋는다. <laughs> 도훈이. 헐. 귀여워, 불꽃. 빨간머리 영재. 근데 왜 이렇게 예쁜 사진들이 많았어, 이거? 왜 나 몰랐어? 우유빵지. 귀엽다. 그 썸머비트. 썸머비트 너무 예뻐. 이거 뭐야, 이거 영재 완전 예쁘다. 도훈이 모음. 너무 귀엽죠? 이거 너무 착하게 나왔어. 귀여워. 썸머비트 너무 예쁘다. 오늘 저녁은 순두부찌개입니다. 오이 편식하는 거 너무 티나네. 그래서 공복 유산소 끝나고 나면 단백질을 바로 먹어야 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먹고 있습니다. 점심 먹으러 갔다 올게요. 오늘 밥은 단호박 영양밥? 제가 단호박 좋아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뿅. 수업 끝. 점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미용실 예약 시간까지 조금 시간이 남아서 스타벅스를 좀 들렀다 가려고 합니다. 네. 생각보다 잘 안 잘려. 뭐 예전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어서 이번에 또 먹으려고요. 먹어볼게요. 치즈. 여러분 치즈 좋아하시나요? 저 완전 좋아해요, 치즈.
안 될 수도 있대요. 매직을 자주 하면은 컬이 안 먹을 수도 있어가지고. 완전 흐려졌죠. 뭐가 났지?